안녕하세요. 저는 송강기라고 합니다. 영업 일 팀에서 팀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신규 영업이나 제조사와의 영업과에 관련된 커뮤니케이션을 맡고 있고요. 팀장으로서 팀원들의 관리 또한 맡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아이티와 관련된 제품들을 취급을 하고 있는 유통회사이고요. 단순한 유통회사는 좀 다르게 고객의 아이티 업무 환경 개선을 위해서 전문가로서의 조언을 해드리고 그에 맞는 적합한 제품을 공급하고 제안하고 있고요. 제품의 공급뿐만 아니라 고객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불편하게 느끼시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지원팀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기술지원팀을 통해서 고객의 매일매일의 업무 환경을 개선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제품에 맞춰서 고객에게 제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환경에 맞춰서 고객의 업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제품을 다양하게 제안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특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단순한 유통이 아니라 제조사와의 정식적인 멤버십을 통해서 고객에게 최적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제품들을 제안을 하고 있고요. 또한 우리 회사에서 제안하고 공급드렸던 제품에 대해서 끝까지 기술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해서 고객이 불편하게 여기시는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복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얼마 전에 개인적인 건강 문제 때문에 건강검진을 받게 됐는데, 건강검진을 받을 때 나라에서 의무적으로 하는 건강검진 외에 회사에서 계약한 업체를 통해서 정말 상세하게 몸을 검사할 수 있었고요. 그를 통해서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히 안심하는 일이 있었는데, 저뿐만 아니라 또 배우자도 같이 무료로 검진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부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또 다른 복지가 있다면 교육에 대한 부분도 내가 원한다면 제휴된 업체를 통해서 교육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교육을 통해서 자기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항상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고요. 그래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인재가 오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입사하셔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찾고 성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티 제조사는 기업에 좋은 금액을 제공하고 싶지만 고객이 원하는 니즈를 전부 맞추는 게 힘들었고, 또 기업은 아이티 장비라는 전문적인 자산을 좋은 제품, 좋은 금액으로 안정적으로 받는 것을 원했지만 실제로 그 부분을 기업적으로 또 조직적으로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회사가 거의 없어서 신성 씨앤에스가 그 일을 해보겠다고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경영 철학은 아이티 전문가로서 기업의 올바른 업무 환경 구현을 위해 최고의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아이티 하드웨어를 소개하고 또 컨설팅하고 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유지하고 보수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삼백이십이억의 삼십 퍼센트인 사백이십억을 매출 목표로 잡고 있고요. 긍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향후 비전은 대한민국에서 신성 씨앤에스가 비투비의 아이티 리더이자 스탠다드가 되고자 합니다. 아침에 열 체크를 하고 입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매일 전체 공간에 소독을 하고 있고요. 마스크와 소독제를 비치해서 의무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코로나가 창궐했던 이월 시기에도 이천 장을 긴급하게 공수해서 전 직원들한테 공급해서 쓰도록 했습니다. 회사를 설립하기 전에는 이런저런 개성도 있었고 성격도 있었는데 회사를 설립하고 성장시키면서 저 역시 신성 씨앤에스의 동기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신성 씨앤에스가 저의 전부를 대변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것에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그 성장이 운으로 되어 가는 것이 아닌 수많은 노력에 의해서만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런 분을 원합니다. 자기 인생의 성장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표하고 계획하고 실천했던 경험이 있다면 기술해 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성공을 갈망하십시오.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십시오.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그 목표에 반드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신성 씨앤에스와 함께하세요.
신성 씨앤에스와 함께하세요.